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최승환 팀장입니다. 아, 오늘은 어, 서머 제품들이 이제 속속 들어오고 있어서 제가 몇 가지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slingshot binding이 새로 입고됐고요. 이제 여기 스페이스목, 그 다음에 라드, 케이티브이, 여성용 주엘, 이런 식으로 slingshot binding이 먼저 입고됐습니다. 이쪽에서는 제일 핫한 웨이크 서핑, 이제 slingshot부터 뭐 제파일럿, 이제 립텍, 어, 에어엔 제일 인기가 좋았던 모델이죠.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서핑 hat, 그 다음 서핑 캡들이 추가적으로 입고가 됐고요. 이쪽에 보시면 다양한 래시가드들도 입고가 됐습니다. 여름에 이제 물놀이 하실 때라던가 뭐 서핑 하시는 분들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이제 래시가드들이, 여성용 래시가드들이 입고가 되었고요. 이쪽에 또 남성용 래시가드 스타일들이, 어, 신상 제품들이 속속 입고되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남성 boardshort, 요즘은 이제 스트리트한 패션의 제품들을 좀 많이 찾으셔서 이제 포켓이 들어가 있고, 어, 가장 좀 심플하고 짧은 스타일의 보드숏을 많이 선호하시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색깔의 보드숏들이 많이 입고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스트리트 탱크, 어, 나시, 그 다음 티셔츠들, 반팔 티셔츠들이 많이 입고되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각종 타월들이 많이 입고됐습니다. 거기에 이 뒤쪽에는 이제 판초 타월. 요즘은 서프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찾으셔서, 어, 제일 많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여러 가지 이제 hip sack 등, 어, 물백 등 다양한 뭐 액세서리 백팩들이 좀 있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이제 스프링 슈트들이 또 많이 입고됐습니다. 이제 여성분들이 입으실 수 있는 일 밀리미터 스프링 슈트입니다. 다양한 색감의 슈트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가장 심플한 블랙 색상도 있고요. 이쪽은 남성 스프링 슈트들인데요. 스프링 슈트도 이렇게 백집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들과 이렇게 체스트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들이 있으니까 기호에 맞게 알맞게, 어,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는, 어, 여성 전신 슈트존인데, 어, 여기는 이제 나시로 되어 있는 롱존, 어, 립컬 브랜드들이 입고되어 있고요. 미스틱도 몇 가지 있고, 이제 전신 슈트 삼 밀리미터부터, 어, 굉장히 다양한 색깔의 제품들이 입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보시면 남성 전신 슈트, 어, 삼 밀리미터부터 뭐 사 밀리미터 다양한 슈트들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보시고 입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쪽은, 어, 우리 아이들이 입은, 입는 이제 키즈존입니다. 상의 라인도 래시가드가 있고요. 이런 스타일 아주 귀엽죠?
그리고 이쪽은 제파일러 베스트들이 계속 입고되고 있고요. 뭐 전년도 것도 그렇고 추가적으로 계속 매장에 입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요즘 많이들 타시는 이제 실내 서핑, 이제 flowboard들이 여러 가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다가오는 어, 여름 준비는 저희 보드코리아에서 매장에 오셔서 언제든지 물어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